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오늘은 클로봇 종목 살펴볼 텐데, 자, 오늘 클로봇 갭상승이 나오면서 지금 급등을 했는데요. 자, 이 종목 다시 한번 신고가의 역사를 써내려갈 종목입니다. 어제 굉장히 중요한 그 회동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영상 집중해서 볼 필요가 있고요. 클로봇 우리가 어디까지 목표가 설정할지 이 부분까지 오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핵심 뉴스 먼저 보겠습니다. 자, 지금 어제 젠슨황이 이재용과 정의선을 만나서 치맥 회동을 벌였습니다. 자, 어제 그래서 지금 굉장히 화제가 됐었죠. 그리고 이 세 명이 모였다는 건 클로봇한테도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큽니다. 지금 클로봇은요, 삼성전자와 현대차와 공동 프로젝트를 현재 추진하고 있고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특히나 삼성전자는 생활가전, 그리고 현대차는 자율주행과 모빌리티 쪽에 연계된 이 플랫폼을 좀 주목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단순한 연구 협력 수준을 넘어서 실제 현장에 투입할 수 있는 기술로까지 발전을 시키고 있고, 현재 이 클로봇을 향한 인수전이 굉장히 치열한 상황 속에서 자, 어떤 그룹이 이 로봇의 주도권을 가져갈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한 부분도 사실 굉장히 큰 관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지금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연 3만 대 규모의 로봇 신공장을 구축하겠다라고 이미 발표를 했고, 클로봇이 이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큰 수혜를 볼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지금 나왔죠. 이미 보스턴 다이나믹스란 자, 핵심 유통 파트너, 국내 유일한 유통 파트너인 클로봇에게 지금 수혜가 직접적으로 돌아간다 라는 것이 지금 기본적으로 시장에 알려져 있는 사실입니다. 보스턴 다이나믹스는 글로벌 로봇 업계의 상징과 같은 회사고, 현대차가 이미 지분 인수를 했던 그런 기업이죠. 그리고 클로봇은 모든 로봇에 들어가는 이 자율주행 소프트웨어와 관제 플랫폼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단순히 로봇 하드웨어가 아니라 로봇의 눈과 뇌를 대신하는 자, 이 자율주행 소프트웨어와 관제 플랫폼, 자, 비전 AI 이 기술은 미국 시장에서도 이미 기술력을 입증받으면서 수주를 이어가고 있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클로봇은 이미 엔비디아와도 시너지가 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특히 엔비디아가 최근에 출시한 로봇 두뇌 칩 제슨 AGX 토르라는 거 여러분들 들어보셨을 텐데, 자, 이 제슨 AGX 토르는 앞으로 모든 휴머노이드 로봇과 물류 로봇 이런 곳에 이 엔비디아의 칩으로 다 구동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칩과 실제 로봇을 연결시켜주는 자, 그 기술이 바로 클로봇이 갖고 있는 기술이다. 따라서 지금 엔비디아 역시도 로봇 산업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 클로봇에 대한 협의 요청이 거세지게 될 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 명의 회동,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시사하는 바가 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 로봇주들이 일제히 반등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클로봇은 제가 이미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제가 이미 3번의 타점을 드리면서 역대급으로 수익률들을 만들어 드렸죠. 그리고 지금 마지막으로 드렸었던 구간이 이 지점이었는데 오늘도 역시나 급등이 터지고 있습니다. 이 종목 신고가 갈 거예요. 신고가 가는데 그러면은 이전보다 훨씬 더 높은 타겟으로 목표가를 설정할 수 있고, 저는 이거 5만원 이상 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다시 한번 이번 파동에서 기대가 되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런 전략 같은 부분, 우리가 이런 타점에서 어떻게 종목을 잡았느냐, 제가 소통방에서 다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거예요. 제가 어제 바이오 종목 강세 보일 것이다. 오늘 바이오 종목 일제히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로봇주 올라갈 것이다. 로봇주 일제히 다 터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계속해서 타점 잡아드리고 여러분들께 추천주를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중장기 관점에서 추천드렸었던 레인보우 로보틱스, 자, 마침내 초급등 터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타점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잡아드리고 있고, 실제로 이런 결과물들로 여러분들께 이런 종목들 수익률들을 보여드렸어요. 최근에 뭐 2차전지, 로봇, 바이오, 반도체, 원전, 조선 전부 다 만들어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확실한 수익 경험은 여러분들께 제가 만들어 드릴 거예요. 지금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 지금 입장이라고 위쪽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저희가 소통방 초대 링크 발송 드릴 거고요. 자, 추천주 매일 드리는 추천주까지 실시간으로 타점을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자, 초대 링크 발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실 경우에 여러분들께 소통방 링크를 발송 드릴 겁니다. 대응전략 리포트 요청 주시는 분들은 리포트 자료까지 첨부를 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입장하시게 되면 보유 종목에 대한 대응전략, 실시간 추천 종목을 우리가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으며, 실제로 최근 리가켐바이오, 펩트론, 삼천당 제약 등 급등한 바이오 종목들을 정확한 시황 분석과 함께 추천을 드렸고, 2차전지의 바닥 시그널을 누구보다 빠르게 예측하고 추천을 드리면서 LG에너지솔루션, 천보, L&F, 하이드로리튬까지 급등 적중을 시켜드렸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정확한 분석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결과물입니다. 모든 기회는 도전하는 사람의 몫입니다. 늘 망설이다가 놓친 분들 지금도 후회하고 계실 텐데 주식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순간이 바로 기회고 그 순간에 들어간 사람만이 수익을 가져갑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도전하지 않으면 이번에도 남는 건 후회뿐입니다. 매번 놓치고 추격 매수하는 투자 바꾸고 싶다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똑같이 놓치고 나서 후회하는 일은 다시는 없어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기회를 잡는 사람은 지금 당장 행동하는 사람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재료, 여기서 이제 세계 최초 또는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진 그런 기업을 찾아야 돼요. 여러분이 초대박 수익의 기회를 잡고 싶다. 저는 반드시 세계 최초 그리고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을 찾으라고 늘 말씀을 드립니다. 과거 두산 에너빌리티나 뭐 현대로템 같은 종목들 한번 터지면 수백에서 수천 프로까지도 올라가는 그야말로 미친 상승률을 보이고, 이것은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이 만들어낸 성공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그런 기업이 제 레이더에 포착이 됐고, 우리는 이런 종목을 상승의 초입 구간, 이런 자리에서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제 레이더에 포착됐고요. 이미 세계 최초로 기술 상용화 성공했고 정부의 정책 수혜까지 들어왔습니다. 중요한 건 이제 단 하나예요. 남들보다 먼저 보고 먼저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수익을 독식할 수 있다는 것이고, 다시 말해서 선취매가 우리가 진짜 수익, 독점을 할 수 있는 수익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 단순 테마가 아니에요. 그야말로 역대급 재료를 가지고 있는 주인공이고 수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한 그런 기회를 잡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 소액이라도, 자, 단돈 100만 원이라도 투자를 해보고 도전을 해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이 100만 원이 어느 순간 수백만 원, 수천만 원이 되고, 그리고 그 어느 순간에 수억 원대의 계좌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이 아니면 이런 기회는 어쩌면 다시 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코스피는 역대급 상승장입니다. 4천을 넘어서 5천 시대를 바라보는 그런 장이라는 거예요. 이 기회를 잡아가실 분들만 집중해서 같이 보시죠. 자, 여러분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종목 씨젠, 너무나 유명한 종목이었습니다. 씨젠은 한때 세계 최초 코로나 진단키트 출시 타이틀로 시장의 중심에 섰던 종목이죠. 2020년, 2021년 주가가 수직 상승하던 그 시기 기억나실 겁니다. 당시 이 종목 하나로 수천만 원, 수억 원씩 수익 낸 투자자들이 실제로 존재했다는 것이고, 중요한 것은 당시 주가는 저점 대비 무려 1300%나 오르며 역전 계좌를 달성한 사람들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세계 최초 타이틀을 가진 종목이 정책과 모멘텀을 다시 얻고 있다면 여러분, 이건 그냥 넘어가선 안 될 타이밍입니다. 두 번째 종목 두산 에너빌리티, 최근 가장 뜨거운 섹터라고도 볼 수 있었던 원전주입니다. 이 종목도 시작은 조용했습니다. 하지만 기술력 중심으로 준비를 하고 있었고 세계 최초 핵심 기술들을 개발하며 조용히 준비한 결과 트럼프의 원전 확대 정책과 맞물리게 되면서 코스피 대형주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주가 상승을 만들었던 주식입니다. 최근 몇 달간 저점 대비 무려 400% 이상 상승하였고, 이는 현재까지도 진행형인 그런 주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전력난, 그 안에서 부각된 원전 확대 정책, 그 중심에는 두산 에너빌리티의 압도적인 기술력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에코프로. 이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종목이죠. 하지만 이 종목도 세계 최초 하이니켈 양극재 개발, 해외 진출이라는 성과와 함께 양극재 기술력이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기술 발표, 수직 계열화 성공, 글로벌 수주 확장까지 이어지자 주가는 폭발적으로 상승했고 저점 대비 무려 4만% 이상 폭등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4000%가 아닌 4만%의 상승입니다. 우리는 에코프로에게서 기술력이 뒤처진다면 주가는 힘을 잃어버린다는 것, 이것을 보았고 중국에게 기술력이 밀렸던 지금 에코프로는 여전히 힘을 쓰지 못하는 상황까지 발생을 했던 것이죠. 결국 이건 공식입니다. 세계 최초 기술, 산업 확장, 정책 수혜, 이 세 가지가 겹치면 결과는 똑같습니다. 폭등으로 귀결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도 이 공식에 맞아떨어지는 새로운 종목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기술력도 중요하지만 결국엔 정보력 싸움이라는 걸 다시 한번 증명해준 사례입니다. 이 종목들의 공통점은 모두 정보를 먼저 안 사람들만 수익을 챙겼다는 사실인 거죠. 바로 이 종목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초 기술 상용화에 성공했고 무엇보다 이번 이재명 정부의 정책 핵심 테마로까지 직접적으로 연결되고 있는 기업입니다. 실적 이미 증명됐고 기술 검증 끝났습니다. 뉴스가 최근에 연달아 터지고 있어요. 단 하나, 대중이 이 기업의 진짜 가치를 아직까지 모른다는 것. 지금 그걸 안다는 건 바로 여러분들이 가장 빠른 타점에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러한 위치에 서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종목의 정보를 우리 구독자분들께 가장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복잡하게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딱 두 글자, 부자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직접 정리한 종목명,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비밀 노트 PDF 파일까지 전부 정리해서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주식은 결국 타이밍 싸움입니다. 그 타이밍이 왔을 때 누구는 움직이고 누구는 망설이다 놓칩니다. 지금 이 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이미 준비를 마쳤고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문자 한 통, 그게 인생 수익 곡선의 분기점이 될 수 있습니다.